오늘 해볼 게임 파이널 판타지 더 퍼스트 솔저입니다. 배틀로얄 게임이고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JRPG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중 파이널 판타지 7은 역대급 타이틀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 파판7을 이번에는 모바일로 가져오면서 배틀로얄과 엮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RPG를 어떻게 배틀로얄로 바꿨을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75명의 솔저 후보생이 참가하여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싸우는 배틀로얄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플레이어는 랜덤한 헬기에 배치되어 내릴 곳을 결정하게 되는데, 일반적인 배틀로얄과 달리 헬기의 방향을 조종할 수 있어 내릴 위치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헬기에서 내린 플레이어는 맵에 놓여진 상자를 열어 아이템을 줍고 획득한 무기로 다른 유저들을 저지해야 합니다. 무기로는 총기가 제공되며 각 총기에는 등급이 매겨져 높은 등급의 총기일수록 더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죠. 총기뿐만 아니라 이 게임엔 근접 무기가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5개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며 각 클래스는 각기 다른 특성과 근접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접 공격은 높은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어 상황에 따라 총보다 더 유리한 전투를 만들 수 있죠. 이 게임의 배경이 파이널 판타지인 만큼 게임 내엔 마테리아라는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최대 3개의 마테리아를 소지할 수 있고 소지한 마테리아에 따라 마법을 사용하여 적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마테리아엔 레벨이 붙어있으며 동일한 마테리아를 획득하면 레벨이 올라가 더욱 강력한 마법이 발동됩니다. 게임 내엔 플레이어 이외에 몬스터가 존재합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XP와 아이템을 제공하며 획득한 XP에 따라 캐릭터의 레벨이 올라 최대 체력이 증가하고 직업 스킬 레벨이 상승하죠. 이렇게 총기와 근접무기, 마테리아를 활용한 전투를 진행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줄어드는 영역 내에서 최후까지 살아남는 1인이 승리자가 됩니다. 이 게임은 기존 배틀로얄 게임의 진행 방식과 큰 차이는 없으나 여기에 파이널 판타지를 녹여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장이 되는 미드가르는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버전 미드가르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었고 5개로 나눠진 클래스에 따라 각기 다른 직업 스킬과 패시브를 보유하고 있어 어떤 직업이냐에 따라 플레이 방식이 약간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총기로만 싸우는 게 아닌 근접 공격과 마테리아 마법까지 더해져 좀 더 화려하고 복잡한 전투가 이 게임의 재미 포인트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배틀로얄 게임에서 더 나아갔다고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이 게임은 타 배틀로얄보다 난이도가 더 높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공격이 총기로 끝나지 않고 근접 공격과 마테리얼까지 있어서 더 많은 조작을 필요로 했지만 조작감이 상당히 좋지 않아 익숙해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었죠. 세 가지 발사 모드와 키 위치 변경을 제공해서 빠르게 익숙해질 줄 알았으나 총기 발사 시 정면을 바라보는 것과는 달리 근접 공격을 한 뒤엔 캐릭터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화면이 자동 전환되지 않아 플레이어가 일일이 화면을 돌려줘야 했고 마테리얼 발사 위치를 지정하지 않으면 그냥 땅에 버리는 수준으로 사용하여 정교한 발사 위치 설정이 필요했습니다. 전투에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실행하자니 상당한 조작 난이도가 요구됐으며 여기에 고정되지 않는 이동 조이스틱은 그 조작을 더욱 방해했습니다. 기존 배틀로얄 게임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조작은 익숙해지기 전까진 상당히 불편함을 주고 있어 어찌 보면 입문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생각됐습니다. 또 다른 아쉬움은 배틀로얄 장르적 한계입니다. 게임 한 판은 25분 내외로 진행되어 타 배틀로얄 게임과 플레이 타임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모바일 게임 기준으로 25분은 상당히 긴 플레이 시간이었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파밍과 대치, 존버 등은 배틀로얄의 느린 템포를 여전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この調子で 頑張ります。
그리고 RPG로 이름을 날린 파이널 판타지를 배틀로얄로 바꾸면서 전투에 근접 공격과 마테리얼을 추가했다고는 하나 메인 무기는 어찌됐든 총기이기 때문에 기존의 총기만을 사용한 배틀로얄들과 엄청난 차이를 냈다고 말하기는 어려웠고 오히려 RPG였기에 인기가 있던 파판 시리즈의 특징조차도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対戦 相手のリタイア を確認。戦 闘を開始し ます。対戦相手のリタイアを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7의 모습을 배틀로얄과 잘 조합하여 총으로만 싸우는 배틀로얄을 넘어 검과 마법까지 활용한 새로운 전투 방식을 선보임으로써 색다른 재미를 주고자 했지만 게임의 조작감이 나쁜 건지 난이도가 어려운 건지 상당히 입문하기 힘든 조작성을 가지고 있었고 따지고 보면 타 배틀로얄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 오히려 파이널 판타지 고유의 감성을 잘 표현하지 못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를 너무 재밌게 해서 파판 자체의 기대가 큰 분들에겐 추천드리지 않으며 어려운 조작감을 극복해낼 수 있을 만큼 기존의 다른 모바일 배틀로얄을 즐겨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이었습니다.
対戦相手のリタイアを確認。
적어도 총을 쏘는 게임이라면 최대 프레임이 60은 돼야 할 텐데 이 게임은 최대 프레임이 30이어서 너무나도 아쉬웠던 솔저가 어떻게 탄생하는지는 알겠으니 빨리 파이널판타지7 리메이크 파트 2나 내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던 슈팅 액션 배틀로얄 파이널판타지7 더 퍼스트 솔저였습니다.
訓 練継続。今です。この調子で戦闘を開始します。対戦相手のリタイアを確認。
아씨, 자폭했습니다? 마법사가 지 마법 맞고 죽는다고?